통일교에서도 지금 관여된 게 막 뭐 다이아 목걸이 얘기도 나오고, 지금 캄보디아 오디에이 공적개발 원조에 관여한 게 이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제 백해룡 경정이 의심하는 것은 마약 사업에 직접 관여했을 것이다 라는 거거든요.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하나하나씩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?
주가 조작은 정말 이 사람들한테는 귀여운 범죄고요. 지금 이 거론되는 의혹들 중에 하나 정도만 나와도 정권이 날아갈 사안인데 그 많은 의혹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일 뿐만 아니라 이 뇌물도요. 보통 뇌물 받는 공무원들 인생 패가망신하거든요. 근데 지금 김건희는 뇌물을 받아먹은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검찰에서 그 드러났던 범죄 혐의들까지도 다 덮어주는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검찰권까지 사유화해가면서 여러 가지 그런 범죄를, 대형 비리 범죄들을 다 덮어왔던 거기 때문에 저는 김건희 같은 사람은 역사상에 전에도 없었고 아마 김건희 이후에도 없을 만큼의 참 희대의 정말 범죄자다.